공연이라는 게 타이트하고 정말 짧은 시간에 최상의 컨디션으로 좋은 무대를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잠이 가장 부족해서 저는 정말 잠을 많이 잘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잠이 안 오더라고요. 그 다음에 또 대중분들에게 더 좋은 무대를 선보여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 힘을 얻기 위해서 저희 아빠, 누워 계신 아빠에게 짧고 간단하지만 혜신이 수고했다라는 말을 들으면 그 어떠한 잠보다는 더 저에게 큰 힘을 주실 것 같아서 아빠를 보러 갔습니다. 네, 아빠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음. 아니, 저도 끝나자마자 부모님한테 영상통화를 해서 TOP7 됐다고 하니까 어머님도 눈물 많이 나는데 제가 직접 못 가서 너무 죄송하더라고요. 그래서 한 일 전과 콘서트 끝나고 바로 가겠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.
갑자기 뭐 저도 보는데 눈물이 날라고. <laughs> 예. 자, 마지막에. 네. 얼마나 그 마음이 좀 간절했을지 또 애틋했을지 느껴집니다.